그러니까 이 인덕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성격이 어떠냐면요. 정이 많을 때는 왜 불쌍한 사람 보면 한없이 도와주고 싶고요. 왜 잘난 체 하는 놈한테는 끝까지 갈아주고 싶은 이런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명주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이제 이런 인복 없는 사람들의 좀 특징이 있지 않을까요?
그 인덕 없는 건 사실 점사를 보다가도 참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네.
사람이 제일 힘든 게 우리가 맨날 얘기하지만 돈 아니면 인간관계예요.
음,
근데 돈을 다 떠나서 사람이 사람 속에 내가 속하지 못하고 매번 나는 사람들한테 뭔가 배신을 당하거나 구설을 오르게 되거나 아니면 사람한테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시는 분들, 사실 근데 이런 분들이요. 이분 얘기만 들으면 참 이 사람이 불쌍한 사람이야.
그렇죠.
근데 사주를 보다가 얘기를 하다 보면 사실 문제는 본인한테가 더 많아요. 인덕이 없으신 분들의 특징은요. 물론 귀신으로 보고 조상을 본다 그러면 조상들이 닦지 못했고 복지연한 게 없어서 남의 눈에 내가 예뻐 보이지 않는 이유가 첫 번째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수자령이나 태아령이나 유산을 많이 하신 분들은 인복이 없어요. 남의 눈에 내가 예뻐 보이지 않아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시기와 질투를 많이 받게 되고 손가락질이나 욕설을 받는다든지 무시를 당할 수 있어요.
음,
이건 사실 두 가지는 귀신적인 문제인데 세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현침살이라고 해서 혀끝에 독이 들었어요. 인덕 없으신 분들이 보면은 대체적으로 말을 함부로 좀 하십니다. 평상시에는 굉장히 잘해요. 근데 이런 분들이 어떠냐면 10개 중에 9개를 잘하고 하나를 못해서 9개가 다 무너져요. 평상시에는 말도 예쁘게 잘하고 이렇게 하다가 조금 내가 기분이 안 좋아서 독설을 하는 거죠. 딱 왜 말 한마디를 해도 왜 비수 꽂히는 말 있잖아요.
어, 네.
그걸 현침살이라는데 딱 가슴에 꽂히는 말 있잖아요. 자존심 상하고 기분 딱 나쁘게 해서 사람이 완전 쟤가 저런 애였어? 라고 생각할 정도로 내가 말을 딱 뱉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주변에 내가 이만큼 쌓아놓고도 말 한마디로 인해서 이 사람이 등을 돌리게 되고 또 내가 이만큼 잘해주고도 또 등을 돌리게 되는 일이 생긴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분들이 뵙고 나서 아차 할 때가 있어요. 근데 미안하다고 사과를 안 해요, 바로.
자존심 때문에.
예, 자존심 때문에요.
네.
이게 그 사람과 나를 이만큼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인덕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주변 분한테 말씀 한마디 하시더라도 내가 아라고 웃으면서 좋게 얘기할 거, 야, 씨! 이렇게 안 좋은 말을 내가 했다면 금방 미안하면서 내가 순간 흥분해가지고 말을 잘못했어 라고 빨리 정정을 하면 이게 이 사람하고 거리감이 안 생겨요. 근데 내 자존심에 내가 왜 꼭 그렇게 해야 돼? 라는 이 내 자만이나 오만심 때문에 소중한 친구를 잃게 되고 소중한 내 가족을 잃게 되고 소중한 내 부모를 잃게 된다는 거죠.
음,
근데 사실 부모 형제 간에는 자존심 상할 게 어딨어요. 그죠? 그리고 정말 내가 친한 친구라면 자존심 상할 게 어딨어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정말 사랑하는 남자라면, 사랑하는 여자라면 자존심 상할 게 있겠어요? 없다고 봐요. 인간의 득을 내가 많이 받고 싶으면 말을 예쁘게 하시고 혹시라도 내가 강하게 말을 했더라면 바로 정정해서 아, 내가 금방 순간적으로 이렇게 얘기했지, 아, 미안해 웃으면서라도 얘기를 하신다면 반드시 인간관계에 있어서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은 인연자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왜 어떤 그런 성향을 좀 가지게 됐을까요?
네. 근데 대체적으로 그런 분들이 보면요, 욱하는 성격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인덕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성격이 어떠냐면요, 정이 많을 때는 왜 불쌍한 사람 보면 한없이 도와주고 싶고요. 왜 잘난 체 하는 놈한테는 끝까지 갈아주고 싶은 이런 게 있어요.
음,
이건 고집이나 아집하고는 달라요. 자존심이, 그러니까 쓸데없는 자존심만 그냥 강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자기 비하, 그리고 남들한테 약간 자존감, 예, 이런 거를 내세우고 싶어 하는 거죠. 우리가 그렇잖아요. 끼리끼리 논다 그러잖아요.
네.
친구도. 내가 선한 마음을 먹으면요, 반드시 내 주변에는 선한 사람만 오고요. 내가 욕심이 많으면은 반드시 욕심 많은 사람밖에 오지 않아요. 그러니 내가 먼저 베풀고 잘못한 거는 먼저 잘못했다고 얘기할 줄도 알고, 우리가 그런 사람이 멋있는 사람 아닌가요? 예, 내가 잘못했는데 내가 더 큰 소리 치고 감 지르고 하면 결국에는 그 관계는 깨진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조금 그런 성격이다 하시면 오늘부터라도 이 방송을 보시면요, 조금 나를 낮추시고 좋은 건 좋다고 항상 좋은 쪽으로 생각하시고 이렇게 상부상조하시면서 서로 위해주고 아껴주시면 인간관계에 있어서 지금보다 훨씬 더 나으실 거라고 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